5시 45분 됩니다. 이번 순서는 6.25 전쟁 70주년을 맞아서 정부와 보훈단체들이 펼치는 다양한 보훈 행사를 소개해드리는 순서입니다. 6.25 전쟁 70주년 국민과 함께하는 든든한 보훈. 이 시간 함께해 주시는 분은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하두철 조직국장이십니다. 연결하겠습니다. 하두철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국가보훈처가 이번 추석 연휴 기간 국립묘지 참배는 온라인 참배 서비스로 대체하기로 했지요?
예, 국가보훈처는 국립묘지 참배객이 집중이 될 걸로 예상이 되는 이번 추석 연휴 기간에 현충원과 호국원 등 전국 11개 국립묘지를 현장 방문 참배 대신 온라인 참배 서비스로 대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온라인 참배 서비스 기간은 9월 30일, 내일부터 10월 4일까지 5일 동안입니다.
네.
이번 조치는 추석 명절 기간에 국립묘지 참배객이 밀집함에 따른 코로나19 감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취해진 건데요.
네.
서울과 대전현충원, 그리고 영천, 임실, 이천, 산청, 괴산 호국원, 또 3.15, 4.19, 5.18 민주묘지와 신암 선열공원, 이렇게 11개의 국립묘지가 해당됩니다.
네.
통제가 되는 5일 동안은 야외 묘역과 봉안당, 위패 봉안소 등 국립묘지 전체 시설의 출입이 통제가 되고 재래실, 또 참배객 대기실, 휴게실, 식당 등의 편의시설과 셔틀버스 운행도 일시 중단이 됩니다.
네.
다만 야외 묘역에 안장이 되신 분에 한하여 안장되신 분의 기일이라든가 하는 불가피한 경우에만 사전 예약을 받아서 제한적으로 참배를 허용할 방침입니다.
네.
또 이 기간 중에 국립묘지로 이장을 하는 것은 중단이 되지만 돌아가신 분의 현장 안장 업무는 정상적으로 지원이 된다고 국가보훈처는 밝혔습니다.
아, 네. 지금 안내하신 코로나19 때문에 국립묘지 현장 참배가 제한되는 대신에 지원하는 온라인 참배는 그러면은 어떤 방식으로 운영이 되는 겁니까?
국립묘지 현장 참배 일시 중지에 따른 유가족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온라인 참배 서비스가 확대 시행됩니다.
네.
먼저 각 국립묘지 누리집에 있는 사이버 추모관을 통해서 유족들이 온라인 참배와 추모의 글쓰기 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또 국립묘지 의전단이 유족들의 요청을 받아서 직접 수행하는 헌화 참배 사진 전송 서비스도 시행할 예정입니다.
네.
이 서비스는 국립묘지 의전단이 고인이 되신 국가유공자에게 헌화하고 참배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유가족에게 전송을 해주는 서비스인데요.
네.
지난 9월 21일부터 유가족들의 전화 신청을 접수한 상태입니다.
네.
국가보훈처는 코로나19 상황 때문에 불가피하게 국립묘지 직접 참배가 제한된 데 대해 유가족들의 양해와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네. 그리고 국가보훈처가 지난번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국가유공자의 주택 복구를 지원했다는데 그 소식 좀 전해주시죠.
국가보훈처는 장마철 집중호우 그리고 두 차례의 태풍으로 피해를 입은 국가유공자 등 보훈가족을 돕기 위해서 각 지방 보훈관서를 통해 피해 가구를 파악했고 그 가운데 45가구를 지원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네.
이후 현장 조사 등을 통해서 도배와 장판 교체, 지붕 보수 등 약 2억 3천만 원 상당의 맞춤형 주택복구 지원을 했는데요.
네.
이번 복구 지원에 들어간 예산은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에서 후원을 했습니다. 또 박삼득 국가보훈처장은 집중호우로 마당이 허리 높이까지 물에 잠기는 등 집 전체가 침수 피해를 입었다가 최근에서야 겨우 복구를 마친 충북 단양군 참전유공자 댁을 지난 9월 22일 방문해서 안부를 묻고 유물품을 전달하면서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아, 네. 그리고 국가보훈처가 제21회 보훈문화상 후보자를 접수하고 있다고요?
예, 국가보훈처가 우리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공헌하신 분들을 예우하고 보훈문화 혁신에 기여한 개인과 단체를 시상하는 2020년도 제21회 보훈문화상 후보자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네.
후보자 접수는 지난 21일부터 시작해서 다음 달인 10월 30일까지 계속되는데요. 나라사랑 배움터 누리집이나 우편으로 접수하면 되고 수상자는 오는 12월에 시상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좀 더 자세히 보훈문화상은 어떤 분들에게 드리는 상인지 소개를 좀 더 해주실까요?
보훈문화상 시상은 지난 2000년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예.
그동안 독립, 호국, 민주 관련 유공자와 유엔 참전용사 등을 예우하거나 또 이분들을 널리 알리는 데 기여한 개인과 단체 총 105개 팀이 상을 받았습니다.
네.
특히 올해부터는 보훈문화 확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다양한 후보자를 적극 발굴하고 보훈문화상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평소 국가보훈의 가치를 알리는 데 앞장서온 매일경제신문사와 국가보훈처가 공동으로 주최합니다.
네.
또 다양한 분야의 공로자를 발굴하기 위해서 올해부터는 시상 부문의 구분을 없애고 개인 및 단체 5팀을 선정하기로 했고요. 수상자에게는 국가보훈처장 상패와 상금 각 1천만 원이 수여됩니다.
네.
이 상은 보훈 대상자가 아니면서 국가보훈 대상자의 정신을 기리거나 예우하는 데 앞장선 개인이나 단체를 선정해서 주는 상이기 때문에 보훈단체나 국가보훈 대상자는 후보에서 제외가 됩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리고 제3회 사회공헌 활동 우수 보훈단체 시상식도 있었다고요?
예, 지난 24일 오후에 서울지방보훈청에서 제3회 사회공헌활동 우수 보훈단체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네.
2018년에 처음 시작해서 올해 세 번째로 진행된 우수 보훈단체 시상은 보훈단체의 사회공헌활동을 격려하고 또 그런 나눔과 봉사활동을 널리 알림으로써 국민에게 귀감이 되는 애국단체로 자리매김하자는 취지에서 마련이 된 상입니다.
네.
올해 수상의 영예를 안은 단체는 대한민국 상이군경회 등 4개 단체인데요. 보훈단체에서 자체 심사를 거쳐 추천한 24건의 사회공헌활동 중 외부 심사위원의 공정한 심사를 거쳐 최종 선정됐습니다.
그러면 올해 수상한 단체는 어떤 활동으로 상을 받았을까요?
먼저 최우수상은 한 베트남 민간교류 협력에 기여한 공로로 대한민국 상이군경회가 수상했습니다.
네.
상이군경회는 지난 2008년에 20억 원을 기부해서 베트남 쾅남성의 베트남 전쟁 중 고엽제 피해를 입은 상이군인들과 그 후손들이 사용할 수 있는 쉼터시설을 건립했었고요.
네.
또 매년 한두 차례씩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의 협조를 받아서 보훈병원 전문의를 파견해 무료 의료 지원을 실시하는 등 한 베트남 우호 증진을 위한 민간 외교 활동에 적극 나서고 있는 점이 높게 평가됐습니다.
네.
또 우수상은 에티오피아 6.25 참전 미망인 돕기 활동을 펼치고 있는 대한민국 전몰군경 미망인회가 받았습니다.
네.
전몰군경 미망인회는 2018년 1월부터 미망인회 회원 273명이 자발적으로 매월 1만 원씩 모금을 통해 마련한 재원으로 작년에 에티오피아를 직접 방문해서 참전용사와 가족들을 위로했었고요. 또 작년 7월부터는 앞으로 5년 동안 미망인 50명에게 매월 3만 원씩 장기 후원을 약속하는 등 우리나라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움을 줬던 참전국을 잊지 않고 위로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심사위원들의 주목을 끌었다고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국가보훈처가 적극행정 추진 사례를 발표했다는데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예, 지난주에 있었던 정부 부처 차관회의에서 국가보훈처가 그동안 추진해온 적극행정 추진 사례를 발표했는데요.
네.
국가보훈처는 이날 국가입증 방식을 다양화해서 국가유공자의 권익을 보장해 준 것과 국민 눈높이에 맞는 국가유공자 요건 기준을 개선한 사례, 그리고 위탁병원을 대폭 확대해서 보훈 대상자들의 근접 의료 서비스를 강화해 준 것을 대표적인 적극행정 추진 사례로 제시했습니다.
아, 네.
먼저 국가입증 방식 다양화로 국가유공자의 권익을 보장해줬다는 내용은 6.25 전시 상황에서 병상일지나 관련 기록 등의 보존이 취약할 수밖에 없고, 또 6.25 참전 유공자들이 고령이라서 개인이 자신의 보훈 관련 자료를 입증하기가 쉽지 않다는 점을 감안을 해서 관련 내용을 확인하는 과정에 공무원들의 현지 방문 등 사실조사를 대폭 확대했고요.
네. 네.
공익광고를 통한 공개 입증, 입증 자료가 없는 부상과 질병에 대한 신체 감정, 또 거동 불편자에 대한 영상 청문 등으로 정부 주도의 다양한 입증 방식을 도입해서 국가유공자임을 입증하는 데 국가의 책임성을 강화했다는 내용입니다.
네. 네, 국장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6.25 전쟁 70주년 국민과 함께하는 든든한 보훈, 지금까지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의 하두철 조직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